가지입니다. 가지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키우시면 가지를 엄청나게 수확 많이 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 가지가 엄청나게 달렸어요. 바글바글합니다. 저 앞에도 많이 달렸고요. 제가 가지를 지금 딱 두 포 심었거든요. 여기 하나 심고 저기 하나 심고, 가지 심는 간격이 지금 제가 1m 한 20 됩니다. 넓게 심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가지 같은 경우도 키가 생각보다 많이 크거든요. 그러면은 야들이 지금 보면 제가 여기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빼놨거든요. 이게 가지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요. 요래 묶어 주셔야 됩니다. 묶어 주셔야지 지주대를 봐가지고요. 묶어 주시면은 수확을 많이 합니다. 묶어 주시면은 야들이 튼튼하게 자랍니다. 이걸 안 묶어 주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런 게 바람 불든지 비가 엄청 많이 오잖아요. 그럼 이 가지 요런 게 있잖아요. 요 가지 있잖아요. 그죠? 가지, 요런 가지들이 이 무게에 쳐져요. 쳐지면은 이게 생육 활동하는 게 더딥니다. 요 묶어 주시고, 그리고요, 수확을 하시고 만약에 요거 한 개를 수확하시잖아요. 요거 가지 큰 거, 그죠? 요거는 수확하시면은 잎 있죠, 잎. 잎을 요 안에 통풍이 좀 잘 돼야 되거든요. 공간 확보를 해가지고 통풍이 어느 정도 잘 되게 잘라 주셔야 돼요, 잎을요. 요거는 만약에 요거를 수확하게 되면, 지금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런데요. 요걸 수확하게 되면은 지금 요 안에 잎 있죠, 요 안에. 요거 저 광합성 하라고 놔뒀거든요. 요 안에 잎은 잘라 주셔야 됩니다. 만약 다음 가지를 수확 더 한번 하려고 하면 요거 요 안에 거 있죠. 요거는 저 판단하기 나름입니다. 여기 또 가지 열기 때문에 잘라도 되고, 저 같은 건 또 키웁니다. 키아가 또 위로 묶어줘요, 이렇게. 나중 되면 가지 키가 거의 한 2m까지 올라가요. 근데 이게 안 묶게 되면 이게 바람 엄청나게 많이 불면은 야들이 부러질 수도 있고요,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묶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가지 수확은 진짜 많이 합니다. 지금 제가 두 폭에 달려 있는 게 얼마나 달려 있냐면요, 큰 것만 알려도 이게 한 개, 이렇게 두 개, 저 뒤에 세 개, 저 뒤에 네 개, 저게 다섯 개, 요거 열려 있는 거 일곱 개, 여기 여덟 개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뭐, 아니, 더 있어요. 여덟 개. 여기 아홉 개, 저기 10개, 11개, 12개, 저 뒤에 13개, 저게 14개, 저 안쪽에 작은 거 15개, 요게 16개, 저 뒤에 있죠, 17개입니다. 두 폭인데 지금 17개 달려있어요. 근데 이런 게 있죠. 이런 건 이제 살리 달렸어요. 이거 살려면 19개, 20개, 요런 데 보면 또 달리건 21개, 여기 22개, 요 쪼매난 거 있죠. 요 24개, 여기 또 있네. 25개, 여기 26개. 꽃 피는 건 빼고요. 지금 가지가 두 폭인데 26개 달려있습니다. 그 포인트가 여기로 줄로 묶어주는 거예요. 묶어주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가지가 밑에 보면 사이사이 있죠. 통풍이 되도록 해줍니다. 그리고 잎도 보고요. 잎도 보고 그거는 본인들이 판단하셔야 되는데, 여기 가지가 한 개 있으면 요 잎은 제 같은 경우는 요거 가지 하나 따먹고 요 잎은 잘라요. 요거 따먹으면 자릅니다. 결국에는 통풍도 되면서 이제 가지 잎이 또 너무 많아도 가지 수확량이 떨어지거든요. 그거는 이제 공간마다 공간 상태를 봐가면서 잎을 잘라야 됩니다. 요 안에 같은 경우 제가 요 잎은 아마 오늘 자를 겁니다. 자르고요. 요쪽 잎도 자를 겁니다. 요 잎을 왜 자르냐면요, 여기는 제가 야들이 요렇게 자릅니다. 요 통풍도 되고요. 요 안에 것도 자르고요. 안에가 통풍이 잘 돼야 돼요. 안에가. 그리고 요거는 잘라요. 자르고 저 가로 가는 거는 또 가지를 키우고요. 요 잎은 한 장은 잘라도 되겠네요. 저 두 장만 해도 요 가지를 키울 수 있거든요. 요 잎도 제가 자릅니다. 자르고 저 안에 바깥에 나가는 잎 석 장만 해도 가지도 키웁니다. 요 가지는 요것도 개수 나오는 거는요, 여기서 또 일로 키워 나가지고 열매 달 겁니다. 수확 한번 해볼까요? 가지를. 엄청 진짜 많습니다. 지금 큰 것만 수확해도 한 10개는 하겠네요. 이거 수확하고.
두 개수. 또 엄청나게 너무 크게 키우면 맛이 없어요. 세 개 하고, 네 개 수확입니다. 먹을 만큼 하면 되겠네요. 어휴, 가지는 잘못하면 가시 찔립니다. 아, 5개만 수확하면 되겠다. 5개.